지금 LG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한때 가전제품하면 LG라는 말이 있었지만 이제는 과거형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사실 LG그룹을 떠올리면요, TV와 냉장고부터 스마트폰까지 떠올리게 하는 아주 익숙한 브랜드였는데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LG전자와 LG디스플레이, LG이노텍, LGU+ 등등 LG 주력 계열사들마다 대규모 희망퇴직 바람이 불고 있다고 해요. LG그룹의 주력 계열사들이 이렇게 줄줄이 인력 감축을 하는 건 아무리 경기가 힘든 상황이라고 해도 쉽게 볼 수 있는 사례가 아닌데, 이렇게라도 체질 개선에 나선 이유는요, 실적이 아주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LG전자의 경우로 봤을 때요, 2025년 2분기 영업이익이 6,394억 원으로 작년보다 46.6%나 급감했고요. 특히 TV 같은 제품을 담당하는 MS 사업본부는요, 영업손실 1,917억 원이라는 아주 충격적인 적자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LG 디스플레이는요, 이미 2022년에서 2023년 2년 연속으로 수조 원대 적자를 내다가 2024년에도 영업손실 5,606억 원을 낼 정도로 실적이 아주 부진하죠. 그리고 LG화학도 만만치 않습니다. 주력인 석유화학 불황으로 예전에는 흑자였지만 2024년에 적자로 추락했고요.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은요, 전기차 배터리 수요 둔화와 투자비 부담 탓에 국제신용 등급이 BBB 단계로 강등이 될 만큼 재무 전망이 나빠진 상황이라고 해요. 전반적으로 LG의 핵심 사업들인 가전, 디스플레이, 배터리, 화학 거의 모든 사업들이 동시에 위기를 맞고 돈을 못 벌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일단은 고정비라도 줄이기 위해서 대규모로 구조조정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LG는 올해 지주사 차원에서 총 차입금을 반년 만에 30% 감축하고 단기 부채를 긴급 상환하는 등등 현금 확보에 안간힘을 쓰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죠. 그리고 현재 미중 관세 전쟁이나 글로벌 경기 둔화 등등 대외적으로 악재가 겹치면서 LG 주요 계열사들이 다같이 어닝쇼크를 겪으니까 혹시 모를 위기 대응을 위해서 재무 방어막을 쌓는 긴급 조치로 볼 수 있는데, LG전자를 비롯해서 LG화학, LGU+, LG생활건강 등등 거의 모든 주력사의 2025년 상반기 실적이 크게 악화가 되니까 지주사 LG의 영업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요 10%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이제 LG전자는요, 중국 업체랑 아예 손을 잡고 대규모로 합작 개발 생산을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더 이상 한국 가전하면 LG가 아니라 중국산이 먼저 떠오르게 되겠죠. 그리고 결국 생산 공장까지 중국에 두게 되면요, 일자리 감소는 물론이고 브랜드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고요. 가장 큰 문제는 LG만의 기획, 설계 노하우가 중국한테 흘러가게 되는 거니까 LG라는 기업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중국한테 완전히 먹히는 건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물론 LG라는 기업이 생존하기 위해서 선택한 어쩔 수 없는 전략이었다고 하지만 솔직히 그동안 사례를 보면은 중국 돈이 들어오면 뭔가가 잘 풀리는 걸 본 적이 없거든요. 여러 가지 사례가 떠오르지만 대표적으로는 쌍용차가 있죠. 기업들뿐만 아니라 한국 국채의 20%를 넘게 중국이 소유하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약 138조 원에 해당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매입하는 우리나라 고가 부동산들도요, 65%가 중국 자본이라고 하는데 사실 진짜 숨쉬는 공기 빼고는 중국 자본이 안 들어간 게 없다고 해도 맞는 것 같아요.